안녕하세요 여러분, 샬롯이에요. 오늘은 제가 Pre-Health라는 프로그램에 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유튜브도 하면서 블로그도 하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고 계셨을 거예요. 요즘에 정말 의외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시는 게 바로 Pre-Health에 관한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정말 영주권을 갓 받으신 분들이 저한테 의외로 정말 생각지도 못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연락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Pre-Health 프로그램에 관해서는 조금 더 블로그의 글보다 조금 더 보완을 시켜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Pre-Health에 관해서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제가 영상이 지금 아시다시피 편집 실력이 굉장히 없어요. 그래서 그런 실력임에도 불구하고 제 정보력 하나로 이제 많은 분들이 구독을 많이 해주셔서 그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감사드린다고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앞으로도 제가 영상을 좀 dental에 관한 것뿐만 아니라 정말 다양한 거를 제가 너무 많이 도전을 해보고 싶기 때문에 dental 영상 말고 다른 영상들도 좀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른 일정에 대한 부분은 제가 따로 나중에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제가 Pre-Health에 관해서 좀 설명을 자세하게 드리기 위해서 쪽지로 지금 제가 좀 질문을 몇 가지 나열을 해서 정리를 좀 해놨어요. 그래서 첫 번째 받은 질문은 Pre-Health 과정은 무엇을 도대체 배우나요? 라는 질문인데, Pre-Health라는 과목은 이제 바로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한 과정이에요. 공부를 좀 한국에서 잘하셨다, 예를 들어 상위 10% 내로 들었다든지, 공부를 수능 1, 2등급 맞으셨다, 내신 성적이 1등급, 2등급이다, 이런 분들은 솔직히 전혀 Pre-Health를 저는 별로 추천을 드리지 않아요. 근데 이제 1, 2등급이 아니고 성적이 별로 그닥 쏘쏘하다, 그냥 그저 그렇다 이러신 분들이나 이제 성적이 완전 안 좋으신 분들, 저는 반에서 꼴등했었거든요.
고등학교 때 성적이 많이 안 좋으셨던 분들에게 이 pre-health 과정을 추천을 드리는데 배우는 과목들은 이제 수학, 영어, 화학, 생물, 그리고 2학기 때부터는 물리, 생물에서 어드밴스로 좀 듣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교양 과목 몇 과목이랑 이제 여러 가지 캐나다 헬스에 관한 것을 조금 배우게 되는데 이 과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어렵진 않아요. 그 과목들 수준은 보통 캐나다랑 이제 한국에서 고등학교 2학년 생물 1 수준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생물 1, 그리고 화학 1, 그리고 수학도 약간 중학교 수준이라고 <laughs> 생각할, 수학 진짜 쉽거든요. 네, 그래서 좀 난이도가 얼마나 어렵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난이도는 진짜 딱 고등학교 수준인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질문으로는 저는 보건대학을 나왔는데 또 들어야 하나요? 저도 보건대학, 네, 보건 관련 학과, 치위생과를 졸업을 하고 이제 유학원 가서 처음으로 상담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나 치위생과 나왔는데 원장님 이거 또 들어야 돼요. 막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원장님이 그 당시에 유학원에서는 어떻게 돈을 벌려고 나한테 꼬셨는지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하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학교 가면은 일단은 좀 본과 가면은 많이 힘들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저같이 성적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못 따라갈 가능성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pre-health 학과를 굉장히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어요. 강력하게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성적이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다른 방법이 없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pre-health과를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한국에서도 만약에 성적이 1, 2등급에다가 진짜 내신 성적 90%, 80% 넘고 이러신 분들은 그냥 한번 다른 그냥 보건 관련 학과들을 그냥 pre-health 안 듣고 한번 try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세 번째 질문으로는 학비와 기간이 궁금해요 라는 글들이 좀 질문을 받았는데 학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가 pre-health를 해주는 학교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조지 브라운 컬리지라든지 세네카 컬리지, 뭐 조지안 컬리지, 뭐 험버 컬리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학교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 학교들마다 굉장히 다 학비가 달라요. 그래서 제가 다녔던 조지안 컬리지 같은 경우에는 13,000불인가? 13,000불, 13,000불인가 14,000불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가 2016년도였어요. 네. 네 번째 질문 갈 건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 질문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유학원에서는 절대로 이 말을 하지 않을 거예요. 반드시 1년을 들으라고 할 건데 네 번째 질문은 치위생과를 가기 위해서는 1년을 다 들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년을 다 듣긴 들었는데 저는 비자 문제로 1년을 다 들었지만 사실상으로는 1년을 다 듣지 않아도 돼요. 조지안 컬리지 같은 경우에는 pre-health를 한 학기만 듣고 그 한 학기 성적이 괜찮으면은 그 한 학기 성적으로 바로 dental hygiene을 지원을 가능해요. 그런데 제가 그 성적을 받고 나서 조지 브라운 컬리지에다가도 한번 문의를 했었거든요. 한 몇 달 전에 조지 브라운 컬리지에 내가 pre-health 코스를 영어, 수학, 과학, 생물 네 과목을 한 학기 정도 들은 걸로 그 성적이 있는데 너네 학교에 dental hygiene으로 지원이 가능하냐고 제가 한번 물어봤었어요. 그런데 답변 이메일로 보냈었는데 답변이 한 2주 정도 걸리더라고요. 2주 뒤에 하는 말이 네, 지원이 가능하다고 한 학기 들어도 지원 성적 좋으면은 지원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조지 브라운 컬리지 dental hygiene이랑 이제 여러 가지 dentalhygiene 여러 학교를 dental hygiene에 관련해서 지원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꼭 1년을 안 다니셔도 돼요. 한 학기만 들으셔도 되고 근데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과목이 영어, 수학, 화학, 생물이에요. 근데 이 과목들이 반드시 성적이 좋아야 돼요. 제가 뭔가 하나를 보여드릴 건데, 네, 여기에 제가 지금 자세히 보이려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 보면은 조지안 컬리지 requirement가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requirement들은 아마 거의 모든 dental hygiene 학교들이 거의 요구하는 과목들이 거의 동일하게 적용이 되더라고요. 네, 과목이 수학, 영어, 화학, 생물 이렇게 고등학교 12학년이거나 그것보다 높거나 네, 그렇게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pre-health 과목을 들어야 되는지 아니면은 고등학교 크레딧 점수를 따야 되는지 관해서 이것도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 건데 솔직히 둘 중에 pre-health를 하던가 고등학교 크레딧 점수를 따던가 둘 중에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 적혀 있는 대로 고등학교 12학년 성적을 내거나 아니면은 그것보다 상위의 이 과목들의 점수를 제출을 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네, 아무거나 들으셔도 상관이 없다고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무조건 성적만 좋으시면 돼요. 저한테도 이 그 GPA에 관한 그 성적을 굉장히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이게 한국 고등학교 성적이든 이제 pre-health를 듣던 캐나다 고등학교 12학년 점수를 내던 간에 수학, 영어, 화학, 생물 네 가지 과목 평균이 무조건 83 정도 이상은 나와야지 안정적으로 합격을 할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은 pre-health를 듣더라도 이 과목을 듣는다고 해서 내가 무조건 dental hygiene을 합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pre-health 안에서 내가 성적을 잘 받아야지 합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점수를 잘 받아야지 자기가 원하는 과에 들어갈 수 있다고 미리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또 다른 질문은 pre-health 없이 dentalassisting 과정을 1년 들은 과목으로, 1년 들은 그 과목들로 이제 dental hygiene을 입학을 할 수 있냐, 이 질문 제가 나열을 했는데 이 질문 같은 경우에는 제가 no라고 대답을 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dentalassisting 과정에서 수학, 과학, 생물, 영어 이 네 과목이 포함이 돼 있으면은 그 dental hygiene 과목을 바로 입학을 할 수 있지만 아마 dentalassisting 프로그램의 그 네 과목이 막 그 고등학교 12학년 기준으로 막 그렇게 정확하게 그 과목들이 나열이 되어 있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물론 생물이라든지 기초적인 거는 배우겠지만 아마 추가적으로 뭐 화학이나 수학 같은 거는 네, 추가적으로는 아마 들으셔야지 이제 dental hygiene 입학할 수 있는 조건이 채워지기 때문에 네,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일단은 안 되는 거는 맞아요. 네. 이제 뭐 dentalassisting 하면서 뭐 dental hygiene을 바로 dentalassisting 과정 끝나고 이제 dental hygiene을 가고 싶다고 하신 분들은 이제 dentalassisting 다니면서 고등학교 크레딧 점수를 본인이 스스로 따로 어떻게든 야간 학교를 다니든지 알아서 그냥 크레딧 한 요구하는 과목들을 알아서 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부분. 네, 다음 마지막 질문 갈게요. 제가 세네카 칼리지 pre-health를 지금 듣고 있는데 조지안 칼리지나 펜쇼 치위생과, 펜쇼 칼리지 치위생과에 지원이 가능할까요? 라는 질문을 받았어요. 네, 가능합니다. 네, 이거는 제가 학교에다가 문의를 해서 여러 학교에다가 문의해서 확답을 받은 거기 때문에 네, 이거는 진짜 가능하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펜쇼 칼리지 같은 경우에는 치위생과가 조금 까다롭기로 되게 유명해요. 그래서 거기는 아마 pre-health를 한 학기가 아니라 1년 정도 과정을 다 들으라고 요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세네카 컬리지에서 듣든 뭐 어디에서 pre-health 과정을 듣고 있든 간에 한 학기를 들으셨으면 이제 치위생과를 학교를 점점 슬슬 이제 알아보잖아요. 그때 이제 펜쇼 컬리지에다가 문의를 해서 나 한 학기 들었는데 지원해도 괜찮겠냐 뭐 이런 질문을 이메일로 한번 문의를 해보시는 게 미리 한번 문의를 해보셔서 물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근데 네, 지원은 가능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할 예정이고요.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 댓글이나 이메일로 저한테 문의를 해주시면은 제가 시간이 <laughs> 최대한 나는 대로 가능하면은 빨리 답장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